페루 헬기 사고 희생자의 시신 14구가 모두 수습됐습니다. 페루 당국은 이들의 신원 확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박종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6일 사고가 난 지 나흘 만에 페루 헬기 사고 희생자 14명의 시신이 모두 수습됐습니다. 시신 11구는 사고 현장에서 5시간가량 떨어진 쿠스코시의 시신 안치소로 옮겨졌으며 나머지 시신도 조만간 안치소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페루 당국은 수습한 14구의 시신 중 한국인 1명과 외국인 3명 등 4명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시신 중 상당수는 사고 당시 충격과 헬기 화재로 인해 크게 훼손돼 신원 확인 작업에 다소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시신 안치소에서는 참사 피해 업체 소속 직원들이 한두 시간가량 주검이 된 동료를 육안으로 확인했으나 신원 확인에 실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피해자 대부분이 장신구를 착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페루 당국은 현지에 도착하는 유족들을 대상으로 육안 확인 작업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마저 여의치 않을 경우 유족들과 유전자 대조검사를 벌일 방침입니다. 시신은 신원 확인 작업이 끝나는 대로 의사 소견과 함께 검찰에서 사망 확인을 받게 되며 이때부터 한국으로 운구하는 절차가 시작됩니다. 신원 확인 작업이 순조로울 경우 운구 절차도 비교적 쉽게 진행되지만 유전자 대조검사까지 이루어질 경우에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CBS 뉴스 박종환입니다.